애자일의 세 개의 돌을 하나 던진 책이 있습니다. 바로 Sooner, Safer, Happier. 우리말로 하자면 짧은 기간에 안전하고 모두 만족하도록입니다. 애자일 방식으로 전환하면 분명 결과가 좋아질까요? 아마 애자일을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면 많은 애자일 전문가들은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겁니다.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는 애자일을 왜 하는 걸까입니다. 목적이 분명하면 애자일이건 다른 방식이건 방법은 상관없을 것입니다. 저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상황이건 간에 목적은 BVSSH, 즉 Better Value, Sooner, Safer, Happier. 우리말로 하면 더 나은 가치를 짧은 시간에 안전하고 모두 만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한국어 번역판도 있습니다만 오역이 많습니다. 이 컨텐츠는 번역판을 기초로 하면서 원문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. 이 책은 문장들이 장문이 많아 이해하기 쉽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책만으로는 저자의 의도가 정확히 전달되지 못할 것 같아 독자들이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함이 이 컨텐츠를 만든 목적입니다. 이 책은 총 아홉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마지막 장은 전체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내용은 총 여덟 개의 장입니다. 처음부터 내용을 짚어보고 애자일의 목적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